제 건물의 엘리베이터가 멈춰섰는데 수리비가 3천만 원이 넘는다고요. 옥상 방수 공사가 필요한데 수리비만 수천만 원이라니, 이 돈을 당장 어떻게 감당하죠? 미리 준비된 자금이 있었더라면 걱정할 필요가 없었을 텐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물의 가치를 지키는 전반적인 지식 건전지의 김 대표입니다. 앞에서 보신 것처럼 건물을 운영하다 보면 갑자기 큰 비용이 필요한 순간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되면 누구나 부담스럽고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죠. 하지만 미리 준비된 자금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건물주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필수 자금, 장기수선충당금의 의미와 관리 방법에 대해 건전지답게 속 시원히 알려드리겠습니다. 1부 장기수선충당금 대체 뭔가요? 장기수선충당금이란 대규모 수리가 필요할 때를 대비해 미리 쌓아두는 자금입니다. 자동차도 주기적으로 엔진오일 갈고 타이어 교체하죠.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엘리베이터, 옥상, 방수, 급수, 배수관, 외벽 도장 같은 항목이 대표적이죠. 이런 자금은 금액이 크기 때문에 매달 들어오는 관리비나 임대료만으로는 한 번에 감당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공동주택관리법 및 집합건물법에 따라 승강기가 있는 모든 건물은 장기수선충당금을 적립하는 것이 건물관리에 유리합니다. 2부 장기수선 계획이 왜 필요한가요? 장기수선 계획은 건물의 주요 시설물별로 언제쯤 교체나 보수가 필요한지, 그에 따른 예상 비용은 얼마인지 미리 정리해두는 미래관리 로드맵입니다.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는 설치 후 15년 차의 교체 시 약 1억 원, 옥상 방수는 10년 주기 공사 시 약 3천만 원 등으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두면 갑작스러운 공사 요구가 있어도 혼란 없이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 계획은 법적으로도 3년마다 한 번씩 검토하고 조정해야 할 만큼 중요한 문서입니다. 3부 어떤 항목들이 대상인가요? 옥상 방수 공사 약 10년 주기로 재시공이 필요합니다. 누수와 곰팡이를 막기 위해 필수적인 작업이죠. 외벽 도장 및 보수 약 7년에서 10년 주기입니다. 건물의 미관뿐 아니라 외벽 균열을 막는 데도 중요합니다. 승강기 교체 및 주요 부품 전체 교체는 15년에서 20년 주기, 주요 부품인 권상기 제어반은 8년에서 10년 주기로 점검해야 합니다. 급수 배수 설비 교체 배관은 20년, 25년 주기, 펌프류는 10년 전후로 교체해야 합니다. 난방 및 냉방 설비 보수 보일러는 10년에서 15년 주기, 냉각탑 공조기 등 대형 설비는 15년 전후로 관리해줘야 합니다. 주차장 공용부 보수, 바닥 도장은 5년에서 7년 주기, 환기 설비와 조명은 8년에서 10년 주기로 점검합니다. 그 외 안전 관련 시설물로 소방설비인 스프링클러, 감지기는 10년 주기, 비상발전기는 15년 주기, 피난계단 난간 등 구조물은 10년 전후로 보수해야 합니다. 하부! 건물주가 꼭 알아야 할 관리 포인트 3가지! 첫째, 투명성입니다. 장기수선 충당금은 별도의 계좌에 관리해야 하며 다른 용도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이를 어길 경우 법적 분쟁의 소지가 있습니다. 둘째, 적립률 관리입니다. 건물의 규모와 사용 연한에 따라 적립률이 달라지므로 매년 계획에 맞춰 제대로 쌓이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 전문가 검토입니다. 전문가의 진단을 통해 건물의 노후와 속도를 정확하게 파악하면 나중에 갑자기 돈이 부족해 입주민들에게 추가 분담금을 청구할 필요가 없어지지요. 오늘은 건물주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장기수선 충당금의 개념과 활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장기수선 충당금을 올바르게 관리하는 것, 그것이 곧 건물의 가치를 지키고 임대 수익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건물의 가치를 지키는 전반적인 지식 건전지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